당신의 무관심이 그들을 보호한다. 조직스토킹 공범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경각심. 조직스토킹의 개념 및 범위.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목표로 하여 그 주변 사람들이 일종의 괴롭힘에 가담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이 과정에서 일어나는 행동은 매우 다양하며 피해자는 종종 심리적, 신체적 고통을 겪게 됩니다. 예를 들어 주변 사람들은 피해자를 향해 죽어라는 말이나 욕설을 속삭이거나 큰 소리로 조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가해자의 연령이나 국적에 관계없이 발생하며 심지어 어린 아이들도 가해자로 등장할 수 있습니다. 사회 전반에 퍼진 조직스토킹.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개인의 문제를 넘어 사회 전반에 퍼져 있습니다. 동네 사람들, 공원에서 만나는 사람들, 심지어 인천공항의 많은 인원까지 가해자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대규모 조직적인 괴롭힘의 실태는 심각합니다. 피해자는 종종 모르고 지나치는 이들 속에서 조롱과 괴롭힘을 받아야 하며 이는 매우 고통스러운 경험이 됩니다. 생활소음과 괴롭힘의 결합. 더욱이 아랫집이나 윗집에서는 특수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에 불쾌한 발언을 섞어 보내며 피해자를 괴롭힙니다. 이러한 방식은 피해자가 겪는 스트레스를 더욱 가중시키며 심리적 압박감을 증대시킵니다. 그래서 시민들이 이 문제에 대해 심각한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다면 피해자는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피해자의 심리적 및 신체적 영향. 피해자들은 이러한 조직적인 괴롭힘으로 인해 심각한 심리적 및 신체적 영향을 받습니다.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불안과 우울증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신체적으로는 면역력 저하나 기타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자신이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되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지 못할 수 있지만 그 실상은 매우 위중합니다. 조종되는 가해자들. 조직 스토킹에 가담하는 가해자들도 사실상 피해자로 보일 수 있습니다. 이들은 사회 시스템에 의해 조종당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